자, 빈칸 연결사 문제 할 겁니다. 연결사 보자, 얘들아. 되게 많이 나오는 형태지요. 뭐가 나와 있니? 여기 첫 번째 보면 밑줄 쳐보자. Nature. 그리고 여기다가 밑줄 치세요. Modern life. 그리고 여기다 동그라미 치면 되겠네. Abundant. 그리고 여기다가 세모 치면 되겠네. Scarce. 연결사 문제 풀 때 조심하셔야 될 건 항상 빈칸 전후 문장에 답의 근거가 있습니다. 무조건. 그래서 전후 문장에 집중하셔야 되고, 자, 앞에 뭐라고 나와 있어? Modern life에서는 되게 음식이 풍부했어. 근데 nature 자연 상태에서는 부족하대. 그러니까 뭐가 들어오는 거야? 다른 얘기하니까 역접어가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 세모 치면 되겠네. 역접의 연결사가 들어와야 됩니다. 거기는 contrast가 나와 있고. 그 다음 자, 여기 보면 나와 있네요. 음식이 적기 때문에 making energy conservation, 에너지 보존하는 게 열나 중요했고 뭐를 강제하고 있는 거야? 되게 어렵게 그 균형 이루는 거를 강제하고 있었다고. 그래? 뭐 되게 말이 어렵네. 근데 the human brain constitute only 2% of body mass, yet accounts for over 20% 나와 있네요. 자, 봐봐. 여기 지금 사람의 뇌라는 게 2%만 차지하고 있는데 20%를 사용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가 되는 거야? 이 맞지 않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조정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나 보다. 자, 그래놓고서는 뒤에 문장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냐면 the brain, heart, 어쩌고 저쩌고 and liver together consume 뭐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대요. 아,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보면 brain, heart 해서 kidney, liver 구체적으로 뭐 얘기해? 장기들 얘기를 하고 있네요. 앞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니? 음식이 적기 때문에 에너지 보존이 되게 중요했고 뒤에 거를 강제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되는 거야? 실제로 예시를 보여주고 있는 거지. 왜 해야 되는지, 왜 할 수밖에 없었는지. 뇌가 2%밖에 차지 않는데 20%를 사용한대. 간은 어쩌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래서 이거 구체적인 예시가 나오지요? 사람 몸뚱아리가 한두 개가 아니잖아. 기관이. 그치? 굳이 근데 뭐야? 뇌를 예로 들고 있잖아. 아, 그래서 저 자리에 뭐가 들어와? 예시를 이끌어내는 연결사가 들어오게 되겠구나. 그래서 for example 이렇게 쓰인 거지요. 됐니? 그 다음 빈칸이 두 개나 있었네. 자, 그럼 여기 보자. Evolution had to 이렇게 나와 있네요. 보자고. 여기 지금 보면 진화라는 건 해야만 합니다. 빈칸을 해야만 한대, 얘들아. 그럼 빈칸을 해야만 한다. 진화라는 게 나왔어. 그러니까 앞에 나와 있는 얘기가 뭐가 되는 거야?
근거가 돼야 되겠지. 진화가 이렇게 해야만 합니다. 연결사 지금 역접어 같은 거 없잖아. 앞에 내용이랑 같아야 돼. 근데 앞에 내용 보니까 지금 균형을 이루고 있니? 불균형을 이루고 있니? 불균형이지. 아까 뇌가 2% 차지하고 있는데 20% 사용한다며. 그러니까 지금 안 맞잖아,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진화라는 게 뭐를 해야 돼? 사이즈와 capacity 사이에서 균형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형태로 얘기가 나와야 되겠네요. 그래서 거기서 make a difficult trade-off. 뭐야? 조금 빡센 균형을 이루는 작업을 해야 한다. 안 맞으니까. 됐어? 그래서 이렇게 문제 푸시면 되겠네요. 밑에 나와 있는 얘기는 다른 얘기가 되는 겁니다. 아니, 같은 얘기가 되는 겁니다. Searching for food and maximizing its nutritive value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는 뭐 별로 어렵지 않고, 자, 저기가 이 내용이 중요하니까 여기가 주제문에 해당하고 내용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그 다음 거 볼게요.